루나야의 루나예요. 오늘은 제가 10월 끝인가 11월 시작하고 10월 끝에 잠깐 쉬는 걸 끝낼 거예요. 그리고 오늘 영상 올리는 게 쉬는 거 마지막입니다. 시작! 이야기는 친구 뺏는 아이. 안녕. 아이, 노랑아 안녕. 찌리짱, 우리 오빠 찌기로 했잖아. 안녕, 찌리양. 과거. 이거 오타예요. 안녕, 난 노랑이라고 해. 미국 사람이지. 안녕, 아니 나 이탈리아 사람이야. 안녕, 난 샤리라고 해. 우린 쌍둥이야. 우린 쌍둥이. 예! 그렇게 된 거야. 모두 조용. 전학생이 왔다. 안녕, 난 소리라고 해. 어우, 목표물 발견. 치리. 안녕, 난 소리야. 안녕, 난 치리야. 치리야, 주말에 해변 가자. 응. 샤리야, 뭐지? 치리한테, 소리가 치리한테 주말에 해변 가는데 같이 가자고. 점점점점점. 주말, 운이 좋지? 응. 해진역, 우리 많이 놀자. 우리 시즌 7이야. 아, 맞다. 작전 시작. 치리야, 할 말 있는데 샤리랑 노랑이가 사실 너 싫어한대. 그렇게 말해놓고 비밀로 해달라는 거 있지? 뭐? 샤리, 노랑, 너희 이럴 거야? 어쩌고 저쩌고 살라살라. 아니야, 아니야. 뭔 소리야? 치리가 너희들이 이거 치리 뺄게요. 너희가 치리 싫어한다고 말했잖아. 너희 이렇게 안 봤잖아. 이렇게 안 봤는데 실망이야. 가자. 응. 왜 잘랐냐? 잠깐만요. 지금 포스틱을 먹고 있어서. 머리 잘랐네? 응. 소리 치리 왜 저래? 그러게. 다음날. Hi 소리. 치리야, 머리 잘랐어? 아, 진짜. 왜 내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 오늘 엄마가 염색하지 말래. 우리 엄마 외국분인데.
겨울. 해석할게요. 이건 제가 막 써가지고. 너 한 번만 염색하면 엄마가 그때는 염색비 안 줄 거야. 알았어요, 엄마. 그럼 학교 갈게요. 바이바이. 소리 hi. 찌리야, 렌즈 했어? 자, 여기가 끝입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짠.